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우리 온코크로스 분석해 드릴 건데 어, 요즘 우리 시장 정말 강하잖아요. 뭐 에이아이부터 뭐 반도체, 바이오, 조선, 뭐 유리기판, 뭐 원전도 그렇고 이렇게 너무 많은 테마들, 정말 많은 테마들이 돌아가면서 강한 시장을 이렇게 이끌어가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시장에서 투자 자금은 딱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 대체 뭘 사야 할지 고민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대장주 딱 한 종목 골라가지고 추천까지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온코크로스가 이때 만 오천 원 선까지 딱 돌파하는 갭상승을 보여주고 갑자기 이런 급락이 나오면서 오일선까지 딱 깨는 장대 음봉이 터졌죠. 자, 제가 이날 걱정하지 말라고 딱 두 가지 근거를 토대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어때요? 지금 바닥 잡는 이런 도지 캔들 이후에 재차 이런 상승 추세 만들어가고 있잖아요. 자, 이때 이런 악 악재 없는 급락이 나온 건데 만약 이게 거래량이 뭐 이 정도까지 이렇게 좀 실리면서 터져버렸다면 당연히 아 우리가 모르는 이 공개되지 않은 어떤 악재가 있기 때문에 속는 셈 치더라도 뭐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최소한 이 비중 좀 조절이라도 해야 하는 게 맞았거든요. 하지만 지금 어때요? 자, 이 정도 거래량으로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왔다는 건 이 에이아이 신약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이런 상승 급등을 지속해온 만큼 여러분 이 정도 차익 실현 나오는 거 전혀 이상하지 않고요. 기간적으로도 보호예수 해제에 따른 이 overhang 우려도 자, 아직은 시점이 어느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자, 특히나 이런 신규 상장주 특성상 이 정도의 변동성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니까 뭐 지금 테마가 딱 끝나면서 이런 하락 추세로 전환되진 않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. 그래서 이 속일 수 없는 거래량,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호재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이 두 가지 근거를 가지고 이런 재상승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분석해 드렸었는데, 자, 이 종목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 나오지도 않았고요. 이제 겨우 이 상장 당시에 평가받은 그 가격대로 다시 이렇게 가격 되돌림이 나온 정도다. 자, 특히나 이번 이 딥시크 쇼크에 자극받은 우리 이 샘 올트먼이 차세대 전장은 신약 개발 에이아이다 이렇게 선언을 딱 하면서 이 어, 신약 에이아이 업황 자체에 기대감이 굉장히 다시 한번 쏠리고 있는 상황에, 자, 우리 온코크로스도 이 랩터 어, 에이아이라는 자, 이 신약 개발 플랫폼을 통해서 글로벌 빅파마들과 치료제에 대한 협업을 하고 있는 만큼 조만간 크게 터질 이 호재 하나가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, 뭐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요, 세력이 차트에 이렇게 딱 그려낸 이 숨겨진 의도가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그 호재, 자, 이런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재탕 뉴스 뭐 찌라시 보면서 쫓아다니거나 이렇게 좀 빠졌다고 손절해버리면 절대 이런 커다란 수익을 챙겨갈 수는 없다는 겁니다. 자, 확실한 이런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아, 힘들어서 팔았더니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내가 그럼 얼마에 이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, 결국 주식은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. 자, 그럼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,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. 자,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뭐 바라는 거 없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은 여러분들 수익을 정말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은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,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자, 이 종목명 온코크로스라고 다 보내주셔도 좋지만 맨 앞에 한 글자 온이라고 이렇게 온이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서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보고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세요. 자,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지금이라도 빠져야 하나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아, 좀 고점에 물려가지고 걱정 많으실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막연한 기대만 갖고 막상 이렇게 다시 오를 때 대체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또 놓쳐버리게 되면 그 뒤에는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요. 자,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뭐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마지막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 내용 나올 때가 진짜다. 이 찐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온코크로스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 해두실 수 있도록 문자 온이라고 간단하게만 적어서 지금 바로 좀 남겨주시고요. 자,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정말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면서 어, 영상 마무리할게요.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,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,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변동성 심한 시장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 수익 그리고 수익 보는 이 재미까지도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